우리 주님 예수의 그리스도의 복음은 오중복음입니다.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전 인류의 죄사망 저주를 거두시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속의 제물로 희생하셔서 우리 죄를 속량해 주신 십자가입니다. 세 번째는 사람이 자력으로 행위로 노력으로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될 사람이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사람이 자력으로 의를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전 인류가 다 힘을 모아도 의인 한 사람을 만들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은혜를 인하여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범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무덤을 여시고 사탄의 머리 깨뜨리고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생명의 부활로 변화체로 구원의 영광 이룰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입혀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부활의 모습을 증언하시고 제자들에게 약속하시고 그리고 하늘 영광에 들어가셨습니다. 즉 하나님께 올라가셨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는데 이제 하나님께 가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하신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과 저주 아래서 하나님의 영광 이룰 수 없었는데 예수의 그리스도 안에서 값도 없이 우리가 의롭다 얻게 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에 올라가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승천입니다. 이제 오종 복음 중에서 마지막 하나 남은 것은 약속하신 말씀대로 때가 되면 예수님이 영광 중에 재림하시게 됩니다. 영광 중에 나오실 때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로 모시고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가지고 살아난 생명으로 하늘에 속한 자로 하나님의 자녀 권세 가지고 선한 열매, 의의 열매 맺으며 예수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고 그 몸된 교회가 그 지체가 되어 순종과 복종의 삶을 통해서 이 땅에 영적인 삶으로, 즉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육체를 다스리고 세상을 다스리고 사탄을 다스리고 모든 죄악을 다스리며 승리하는 사람, 성별된 사람, 깨어 예비하고 있고 신부단장에서 어린 양 아내로 주님의 날에 그 영광에 참여할 사람들을 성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준비된 모든 자들이 영광에 이르러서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그리스도의 오중복음은 성육신의 사건과 십자가와 부활, 승천, 그리고 다시 오시는 재림입니다. 이제 네 가지는 다 이루어졌고 마지막 하나 재림하시는 것만 남아 있습니다. 주의 강림하심에 관하여 우리는 참된 믿음을 가지고 간절히 그날 임하기를 사모해야만 됩니다. 그리고 흠과 점과 티가 없이 거룩한 모습으로 신부단장하고 어린 양 아내로 주님의 날에 주의 영광에 참여하는 구원의 백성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강림하시기 전에 이 땅에 참된 하나님의 사람들과 사탄의 종들을 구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추수를 하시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알곡을 모아 드리게 되고요. 그리고 끝까지 변함이 없는 사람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진노의 포도주 틀에 던집니다. 포도송이로 남아있는 사람들, 예수님 영접하지 않고 믿지 아니하고 변화되지 않고 육체로 땅에 속해 살면서 보이는 것만을 위해 살면서 사탄의 종이 되어 살고 있는 하나님 복음과 반하고 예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성별하시기 위해서 사탄에게 허용하시는 기간이 있습니다. 그게 마흔두 달입니다. 그 용은 이제 이 땅의 짐승 적그리스도에게 권세를 주고 그리고 그 선지자들에게 권세를 주어서 이 세상에 육체로 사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를 경배하게 하고 자기를 하나님처럼 높이며 결국 이 악의 세력을 다 모아서 예수님이 강림하실 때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예수의 그리스도가 백마 타고 임하시는데 그 악의 세력들과 함께 대항하여 싸우려고 하다가 잡혀서 영원히 멸망에 들어가게 됩니다. 바로 이 짧은 기간, 하나님이 허용하신 기간 마흔두 달 동안에 이 세상을 지배하기 위해서 짐승의 권세를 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이 그를 경배하게 하며 우상을 만들어 절하게 합니다. 이를 거절한 사람들을 다 죽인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 땅에 매매를 통제해서 사람들을 미혹하여 굴복시키려고 합니다. 그 매매 통제 수단이 바로 육육육 표입니다. 이건 짐승의 수요 사람의 수입니다. 완전한 하나님의 수가 아니고 일곱이 아니라 여섯입니다. 육육육은 사탄과 짐승과 그를 따르는 모든 악의 세력입니다. 이 땅에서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는 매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매매 수단이 완전히 통치되는 것이 바로 육육육 시스템입니다. 지금 온 세계는 이것이 다 준비되었고 실행되고 있습니다. 오래전에는 될 것이라고 했던 것이지만 이제는 다 되었습니다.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영원한 복음을 믿어야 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는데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신 것은 심판이 아니라 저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근데 영생을 그 아들 안에 주셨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고 한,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사 아들로 제물을 삼으셨습니다. 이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대상으로 예수님 모시고 구원의 백성이 되어야 되는데 이 땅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육체로 눈에 보이는 세상 것만을 추구하다 보니까 배교하게 됩니다. 가톨릭이 배교하고 그 다음에 모든 교회들이 변질돼 가고 있습니다.
사람 중심, 물질 중심하는 이 모든 것들은 복음과 반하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됩니다. 창조 때 하나님 사랑과 은혜가 우리들에게 주어졌습니다. 불순종하고 이 모든 걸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다시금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의 길을 예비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통하여 다시 구원의 영광 이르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에덴 동산에서 살던 아담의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 명령을 거절하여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선악과를 먹어 전 일과 죄 사망 저주 아래 떨어진 것처럼 마지막 때도 하나님 명령을 어기면 안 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살리는 건 영이라고 육은 무익하다고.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명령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영적인 생명의 말씀입니다. 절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내하며 끝까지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칭찬만 있는 교회입니다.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끝까지 인내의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환난의 날에 그들을 지킨다고 그랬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칭찬이 없고 책망만 있습니다. 자기는 부자라고 합니다. 부유하다고 합니다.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너는 가난하고 가련하고 헐벗고 눈멀고 벌거벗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칭찬 없고 책망만 있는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부영광을 누리며 민주주의 사람 중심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중심하지 않았습니다. 땅에서 부영광을 누리는 게 바로 하나님의 복음을 거절하고 사랑과 은혜를 거절하고 사람들이 세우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팔 장처럼 이 세상 마지막 세상 큰 바벨론 성입니다. 종교적으로 배교하면서 연합해서 종교 다원주의로 인해서 하나님 외의 모든 것들을 섬기는 최악의 세상이 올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짐승 적그리스도가 영의 권세를 받아서 이들을 다 멸하고 자신이 바로 하나님처럼 군림하게 되고 마흔두 달 일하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제 알곡과 쭉정이를 가려냅니다. 참된 성도와 거짓된 성도를 다 가려내게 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허용하신 마흔두 달 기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참으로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 이제 절대로 용의 권세를 가지고 등장하게 될 짐승 적그리스도를 경배하면 안 됩니다. 그를 위해 만든 우상에게 절하고 섬기면 안 됩니다. 그들이 사람을 지배하기 위해서 미혹하는 육육육 표 받으면 안 됩니다. 살기 위해서, 매매하기 위해서, 땅에서 머물기 위해서 선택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죽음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기 위해서 오직 예수님만 믿는 신앙을 지켜야 됩니다. 짐승 경배하고 우상절하고 육육육 표 받으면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 진노의 대상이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짐승의 수 육육육 표를 받으면 진노의 대상이 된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증언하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는 일곱 대접 재앙이 동시다발적으로 이 땅에 임하는 하나님의 마지막 진노입니다. 일곱 천사가 각기 대접을 받아서 땅에 쏟게 됩니다. 첫째 천사가 땅에 대접을 쏟았습니다. 그랬더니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종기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전체가 다 육육육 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짐승 경배하고 우상 절하고 표를 받아서 이 땅에 안주하던 사람들, 땅에 살기 위해서 땅에 속한 자의 삶으로 눈에 보이는 것만을 위해 살면서 사탄의 종살이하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복음을 반하고 예수님을 대적하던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핍박하던 사람들, 이 모든 사람들에게 맨 먼저 하나님의 진노의 대접이 쏟아지게 됩니다. 짐승 경배하고 우상절하고 육육육 표 받던 사람들이 악하고 독한 종기로 말미암아 고통을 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땅에 속한 자의 삶을 살면 안 됩니다. 우리가 육체로 살면 안 됩니다. 육체 생각 가지고 살게 되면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합니다. 순종할 수도 없습니다. 반드시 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땅에 속한 자로 육체로 살지 말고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영을 모시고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가지고 생명책 이름이 기록되어 하늘에 속한 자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영생 복락의 기쁨을 가지고 이 땅에 환난과 고통의 날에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둘째 대접은 바다에 쏟았습니다. 온 바다가 죽은 자의 피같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생물이 다 죽게 됩니다. 바다는 피같이 되고 바다 가운데 모든 생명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두 번째 대접, 진노의 대접입니다. 셋째는 강에다 쏟았습니다. 강에 쏟고 물의 근원에 다 쏟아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예수 믿는 사람들을 대적하고 죽이고 피 흘렸던 사람들에게 이 진노가 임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자들이 피를 마시게 됩니다. 물이 없습니다. 모두 피가 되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입니다. 참되고 의로우신, 참되고 의로우신 하나님이 예수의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죽이던 모든 세력들에게 피를 마시도록 하나님이 세 번째 대접을 강과 물에 쏟아 버리셨습니다. 네 번째 대접은 해에다가 쏟아 버리게 됩니다. 그로 말미암아 해가 불로 말미암아 크게 모든 자를 태운다고 그랬습니다. 모든 자들이 고통스럽게 울부짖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합니다. 그러면서도 끝까지 회개하지 못합니다. 멸망에 들어갈 때까지 회개가 없는, 소망이 없는 영원한 멸망밖에는 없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짐승 경배하고 우상절하고 표받으면 안 됩니다. 절대로 육육육 표 받으면 안 됩니다. 오직 예수님 한 분만 마음의 주로 모시고 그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버리면 얻습니다. 죽으면 살게 됩니다. 자기 부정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게 되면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시고 그의 영광에 이르게 하십니다. 다섯째 대접 재앙입니다. 이제 이 세상을 지배했던 마지막 마흔두 달 동안 하나님이 허용하신 기간 동안에 영의 권세로 세상을 지배했던 짐승의 보좌에다가 이제 하나님의 진노의 다섯 번째 대접이 쏟아져 버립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짐승의 나라는 아무리 포장을 해도 영화롭게 꾸며봐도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의 대상입니다. 그러므로 짐승의 나라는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짐승을 경배하고 우상절하고 표받는 사람들은 짐승과 함께 망합니다. 사탄과 함께 망하게 됩니다.
이들은 육육육 표를 통해서 세상을 완전히 지배하던 악의 무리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요 멸망의 대상입니다. 바로 짐승의 나라는 흑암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빛이 없습니다. 그리스도 생명의 빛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짐승을 경배하고 우상차라고 펴봤던 사람들이 큰 고통으로 이를 갈며 회개하지 못하고 멸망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진노의 날 마지막 대접이 쏟아지는 재앙의 날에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깨어야 됩니다. 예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진심으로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신부단장하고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어린 양의 아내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날에 주님을 만나서 혼인잔치에 들어가서 영원히 영광 이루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여섯째 대접 재앙은 유브라데 강에 쏟게 됩니다. 이제는 동방의 왕들이 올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그들이 아마겟돈이 모이게 됩니다. 바로 이 아마겟돈 전쟁이 있습니다. 그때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 입에서 더러운 영이 나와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유혹해서 파멸을 이르게 합니다. 이 땅의 부권세 영광을 가지고 사람들을 지배하던 모든 악의 세력은 이제 멸망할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일곱째 대접재앙입니다. 마지막 대접입니다. 공기 가운데 쏟게 됩니다. 그때 인류 역사 이래 가장 큰 지진이 옵니다. 온 세계가 세 갈래로 갈라지면서 인간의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큰 지진으로 말미암아서 지각이 변동됩니다. 산이 바다가 되고 바다가 산이 되고 모든 것이 변동될 겁니다. 이제 이 세상 나라는 끝나고 이제 하나님이 새로운 창조를 통하여서 새하늘 새 땅을 우리에게 도래케 합니다. 세상은 불타 없어질 것이라고 베드로후서 삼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그들의 죄악에 동참하지 말고 나와 따로 있으면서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살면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복된 삶이 되어야 됩니다. 이 세상 부영광 누렸던 바벨론은 무너지게 됩니다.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지고 그를 미혹, 그에게 미혹을 당하여서 함께하던 모든 악의 세력들이 가슴을 치며 통곡하게 됩니다. 만국의 성이 다 무너집니다. 큰 성 바벨론도 무너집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절정에 이르러서 이 세상의 모든 역사가 끝나게 됩니다. 이제 주님 오시게 되면 이 세상 나라가 끝나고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칠 절에 보면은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게 되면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그 종들을 통해 전하신 복음과 같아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하고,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이하에 보면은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더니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이제 세상 나라가 끝났다. 그리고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신다고 찬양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우리는 이 땅에 속한 자로서 눈에 보이는 것만을 위해 달려가는 어리석은 삶을 멈춰야 됩니다. 이젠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 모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깨어 예배하고 있어야 됩니다. 점과 음과 티가 없이 거룩한 모습으로 신부단장해야 됩니다. 어린 양 아내로 예수님 오시는 날이 기뻐 뛰며 찬양하며 예수님 맞이하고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예수님과 함께 임마누엘로 영원히 영생목락 누리는 복된 삶이 되어야 됩니다. 육육육은 짐승의 수입니다. 사람의 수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총명 있는 자는 그 수를 헤아려 보라고 그랬습니다. 육육육은 짐승의 수로서 이 땅에 매매 통제하는 표가 됩니다. 그러므로 짐승을 경배하고 우상절하고 육육육 표를 받게 되면 첫째 대접을 이 땅에 육육육 표 받고 짐승 경배하며 우상절하고 따랐던 사람들에게 쏟아짐으로 그들이 고통 가운데 울부짖게 됩니다. 다시 구원이 없는 멸망의 길에 들어가게 됩니다. 일곱 대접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진노를 이 땅에 쏟아붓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곱 중에 다섯 번째 대접은 이 세상을 미혹했고 용의 권세로 다스렸던 짐승의 보좌에다가 쏟아버리게 됩니다. 짐승의 보좌, 그의 나라가 멸망의 대상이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그에게 쏟아지게 됩니다. 이제 주님의 나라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대접재앙은 동시적으로 쏟아붓는 마지막 하나님의 진노의 대접입니다. 육육육 표를 통해서 통제하던 사람들이 멸망을 받게 됩니다. 그에게 미혹을 받아서 믿음을 버리고 육체로 돌아가고 땅에 속해서 사탄의 지배받던 사람들, 짐승에게 우상에게 절하고 굴복하고 육육육 표를 받았던 사람들도 용과 함께 짐승과 악의 무리와 함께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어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우리는 절대로 육체로 마치면 안 됩니다. 땅에 속한 자로 마치면 안 됩니다. 어둠에 매여서 사탄의 종살이하다가 주님을 맞이하면 안 됩니다. 주님의 진노의 날이 임하기 전에 우리는 깨어 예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만 마음의 주로 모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승리해야 됩니다. 예수님뿐입니다. 예수님만입니다. 우리가 믿을 분은 예수님뿐입니다. 우리가 살 길은 예수님뿐입니다. 예수님 안에서만 하나님이 우리와 화목하기를 원하시고 예수님만이 하나님께 나가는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생명의 길, 하나님께 나가는 길이 오직 예수님만 열어주신 길입니다. 이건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 마음의 주로 모시고 주님 오시는 날을 간절히 사모하고 깨어있다가 주님과 함께 영광에 이르는 구원의 백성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